안녕하세요. UNDERkg의 콜드 오브젝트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볼 기기는 CLEVER 40W 6포트 터보 차저와 클레버 charging castle입니다. 이거 엄청 크죠? 이건 나중에. 자, 박스 먼저 보시면, 자, CLEVER 40W 6포트 터보 차저라고 이제 여기 제품 사진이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이름 엄청 길죠. 그리고 옆면에는 Freedom and Joy of Charge, 그리고 스마트폰, 타블렛, 카메라, 블루투스 이어폰, 블루투스 스피커, rechargeable 리튬 배터리, action cam, e-cigarette, 전자담배, 그 다음에 여기 표시, 뭐 입력, 출력, 수입원, 전화번호가 적혀있네요. 그리고 뒷면에는 AI 테크놀로지라고 적혀있고 power on light, 여기 LED 표시가 된다 적혀있고, 특징으로 AI 기술 적용으로 6개 포트가 인공지능으로 충전, CCF 기술 적용으로 충전 시 배터리 셀 전기적 충격 최소화, FP 특수 코팅 재질 적용으로 내열 내화성 극대화 라는 특징이 있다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출력은 한 포트당 최대 2.4A를 지원한다고 하네요. 박스 개봉해 보겠습니다. 짜자잔. 이게 바이퍼럭스. 네, 여기 바이퍼럭스라고 이제 정식 수입원 명칭 적혀 있고요. 클레버 적혀 있습니다. 요즘에 이 박스, 요즘 그냥 대부분 제품 박스들이 다 갈색이죠. 이게 친환경 박스 뭐 하면서 이렇게 제품 디자인을 항상 박스 디자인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보시면은 박스 열어보시면 이렇게 Believe me, I'm a clever turbo charger, 나를 믿어줘 라고 적혀있네요. 당연히 사용을 하는데 믿어줘야지. 그래. 자, 여기에 클레버 멀티 충전기가 있고요. 요거는 사진 3장 포함 후기를 올려주시면 클레버 충전용 여행 파우치를 선물로 드립니다 라고 적혀있네요. 인간미가 넘치네요. 뭔가 그렇네요. 아, 그리고 이제 요거 저희가 이 제품을 조금 늦게 진행을 해서 지금 신제품으로 50W 5포트가 나와 있거든요. 이거 하실 때 만약에 하시면 다시 사이트 한번 들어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사용 설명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더 안쪽으로 더 열어보시면 충전기 거치대가 있고, 거치대 이렇게 거치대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전원 케이블이 있습니다. 요거는 다 필요 없고, 자, 클레버 충전기. 자, 사용 설명서를 볼게요.
짜자잔, 저기 열어보시면 USB 충전 포트 있고 연결잭 있고, 주의사항으로 사용 안 할 때는 전원 케이블 빼주십시오. 보증기간은 구입일로부터 1년입니다. 라고 적혀있네요. 그래. 그리고 네, 이 제품으로 이제 설명드릴 것 같으면 일단은 AI 테크놀로지 적용과 charge control function 기능이 적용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이게 무슨 기능이냐면, 연결된 스마트 기기에 따라서 이 충전기가 인공지능 칩이 여기 안에 내장이 돼 있어서 그 충전 상태에 스마트 기기에 연결되는 기기의 배터리 충전 상태에 따라서 예를 들어 10%, 50%, 70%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으면 그 배터리 상태에 따라서 충전 속도를 이렇게 다르게 조절을 하면서 배터리 수명의 단축을 최소화시킨다는 그런 기술이 적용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일단은 charge control function과 AI 테크놀로지 이 두 가지 기술이 그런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단은 멀티 충전기가 이제 전기를 많이 먹기 때문에 이제 화재 위험성이 가끔 있는데요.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에 FP 특수 코팅 재질 적용으로 내열 내화성 극대화라고 있습니다. 화재 위험성도 좀 더 줄어들겠죠? 자, 제품을 먼저 보겠습니다. 제품 보시면 일단은 이런 투명 비닐, 옆면이 보호되는 투명 비닐에 감싸져 있습니다. 이제 사라락. 전면에 클레버 로고가 박혀 있고요. 그 다음에 옆면에는 아무것도 없고 뒷면엔 바이퍼럭스라는 이제 수입원 로고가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전원 케이블과 각종 인증 로고들, 그리고 이제 출력 입력 이런 정보들이 적혀 있고요. 이쪽에는 각 출력당 2.4A를 지원하는 6개의 포트와 AI 인공지능 기술이 들어있다는 로고, 그 다음에 여기 작동 유무를 확인할 수 있는 LED 플래시가 있습니다. 그리고 재질은 플라스틱으로 만듦새가 좋네요. 클레버라는 회사 명칭답게 인공지능이 탑재된 그런 똑똑한 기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클레버 차징 캐슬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건 그냥 일반 클레버 차징 캐슬이고요. 이거는 클레버 차징 캐슬 미니입니다. 클레버 차징 캐슬 미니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홈이 이렇게 큰 데가 한 군데 있고 이제 나머지 이렇게 작은 홈들이 있는데요. 여기 이 홈에는 자, 이 아까 보여드린 이 멀티 충전기를 여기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전원 케이블에 클레버 이 멀티 충전기 전원 케이블에 이 케이블 타이가 동봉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연결할 핸드폰 스마트폰 기기와 이 멀티 충전기에 연결할 케이블을 이 타이로 어느 정도 정리를 해 놔주시고, 그래서 여기 이 마지막 홈에 넣어 주신 다음에 자, 이 홈을 연결을 하고, 자, 됐네요. 네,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연결해서 이렇게 옆으로 놔주시면 됩니다. 일단 물론 더 깔끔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이걸 제가 좀 그렇게 깔끔하지 못하겠는데 조금 더 선 길이도 맞춰야 되고 어느 정도 좀 더 이 묶는 부분을 조금 더 타이트하게 묶거나 그렇게 하시면은 더 깔끔하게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클레버 차징 캐슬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어떻게 보여드려야 편하실까요? 일단은 옆면을 보시면 여기 홈 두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반대쪽 면에도 홈이 두 개, 여기 넓직한 홈 하나, 이쪽에 홈 하나, 그리고 이렇게 이쪽에 홈 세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거는 자석으로 자, 이렇게 탈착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이거를 자, 예, 여기 자석이 돼 있어서 탈착이 쉽고요. 그 다음에 안쪽을 보시면 자, 여기 벨크로 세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그 클레버 멀티 충전기를 고정시킬 수 있는 끈이 부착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 고정끈에 이 클레버 멀티 충전기를 연결을 우핫 우차차 짜자짜, 자, 이렇게 연결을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일단 벨크로 빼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전원 케이블을 자, 연결을 하신 다음에 여기를 빼놓고 여기 이쪽을 통해서 전원 케이블 연결해 놓고 이쪽으로 선을 이렇게 빼놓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핸드폰과 연결할 USB 마이크로 케이블을 연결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아까 전에 정리해 놓은 선을 안쪽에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보시면은 이 홈 보이시죠? 이쪽에 맞춰서 고정해 놓고 짜자자 짜자자 따, 네, 이렇게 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자, 이쪽을 통해 핸드폰을 케이블을 연결을 하시고, 자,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쉽죠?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더 많은 케이블을 이용할 시엔 벨크로가 3개나 더 있기 때문에 정리는 편하실 겁니다. 자, 이상 클레버 차징 캐슬과 클레버 차징 캐슬 미니와 클레버 40W 6포트 터보 차저 소개 마치겠습니다. UNDERkg 콜드 오브젝트였습니다. 빠이염.